자, 땡구 먹어봐. 여기 차, 뜨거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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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워. 아, 뜨거워. 먹어봐. 아, 촬영합니까?
네.
어. 자, 오늘은 전지를 하러 와서 새참으로 고구마하고 감자를 한번 구워 먹어보겠습니다. 고구마 작은 거로만 이렇게 딱 구해서 가져왔습니다. 꼼꼼도 싸면 안 돼. 고구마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감자 깨끗하게 씻어서, 자, 장갑을 한번 껴보고. 날이 오늘 엄청 춥죠? 아주 추워요. 그래, 이제 숯을 다 만들어놨는데 다 넣어보자. 고구마 껍질까지 고구마 넣고 감자도 넣고. 자, 한 십 분, 십오 분만 한번 기다려 볼까요? 아, 한 십 분 정도 지났습니다. 보자. 고구마 맛을 한번 봐야지. 보시고. 어, 고구마 있네. 고구마부터 한번 까볼까? 고구마 잘 익었을런가? 오, 말랑말랑한데? 장갑 벗어야지. 좀. 아, 뜨거, 뜨거. 호박고구마인가?
어.
아, 맛있네. 아, 콧물이 나는 맛인데. 먹어봐. 먹어봐. 달지?
응.
상당히 맛있지?
응.
자, 감자. 아, 뜨거. 아, 고구마 겁나 뜨겁네. 아, 감자가 덜 익었는데? 생감자인데? 어, 됐다. 요거 먹어보자. 감자. 아, 잠깐 김이 모락모락 나나. 자, 아 뜨거 씨. 어, 아 뜨거. 이거 먹어봐. 아, 어,
맛있다.
어?
맛있어.
감자 맛있어. 아, 맛있어. 추우니까 더 맛있네. 어, 남았는 거는 이 가족들하고 애들하고 같이 한번 또 집에 가서 먹어봐야 되겠다. 이런 이렇게 수통은 그 집으로 그대로 들고 가가지고 집에서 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집으로 또 고구마를 가져왔습니다. 자, 여기 수통 한번 볼까? 아, 이거 빨갛게 또 익었네. 이제 꺼내볼까? 감자는 아예 좀 조금 덜 익었고, 고구마부터. 알았어, 줄, 줄게. 오호, 목소리가 이렇게 크냐 너는. 땡구야, 땡구, 고구마 먹어봐. 땡구, 고, 땡구, 이 고구마 먹어. 차가운 얼음이 얹어놨네. 너도 줄게. 맛있지? 기가 막히지? 기가 막히요? 하나 더? 자, 사람 다 먹어봐야지. 자, 먹어봐. 맛있지? 장난 아니지? 땡구 또 먹고 싶어? 알았어. 땡구 기다려. 봉구 먹나?
먹었다.
봉구도 먹었어? 땡구 하나 더 줄까?
알았어, 알았어. 고마워 있어. 씨.
이번엔 봉구 먼저 주는 게 어떨까?
봉구 저기 먹도 안 해, 봉구잖아.
아닌데, 먹은데.
자, 땡구 먹어봐. 여기 차 뜨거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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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워.
<laughs>
아, 뜨거워, 뜨거워, 뜨거워 그래. 먹어, 먹어. 맛있지? 저 안 준다고. 저 봐, 저, 저 샘이 많아. 봉구는 샘이 많아, 샘이. 저 안 준다고. 저 소리 지르는 거 봐, 쟤. 준다고. 기다려보라고. 준다고. 또 와, 또 들어갔어. 어? 순식간에 다 먹었네? 어, 땡구가 그 고구마 귀신이네. 저 짚고 들어가고, 짚고 들어가고. 땡구가 거의 고구마 귀신이네. 뜨거워, 뜨거워. 자, 자, 요 얼음이 얹어놓으면 좀 시원하겠네. 아유, 너무 춥다, 맞지? 이 추운 날은 군고구마가 최고지. 먹어, 먹어, 먹어. 감자. 손이 뜨거워서 장갑을 껴야 되는데, 장갑 벗으라고 그러는데, 손, 어우, 뜨거운데, 손이. 아우, 참. 아, 뜨거워. 아, 뜨거워. 먹고 싶다고? 너도? 촬영 안 하고 먹고 싶어가지고. 감자가 더 맛있대, 엄마는.
응.
감자 먹어봐.
응.
자, 먹어봐. 땡구도 감자 먹어볼래?
음, 갈래.
감자 먹어봐, 땡구도. 많이 먹어. 감자도 잘 먹네.
음, 맛있다.
아, 이 땡구가 이게 군고구마하고 감자하고 아주 좋아하네.
봉구도 주고 있어.
봉구 쟤 소리만 질렀지 먹도 안 하는데.
아닌데?
먹더라.
나 지금 계속 주는데? 먹고 있어.
어디서?